자, 안녕하세요. 한국사 현대사 특강 두 번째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계속해서 이렇게 크로마키를 사용해서 방송을, 아니 뭐냐, 수업을 해보려고 하는데 좀 매끄럽지 못한 부분이 있더라도 여러분들이 감안해 주시고 언제든지 수업에 대한 피드백을 이렇게 수업해 주세요, 저렇게 수업해 주세요 라는 말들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지난 시간까지 광복이 어떻게 됐고, 그리고 광복 이후에 우리나라가 좀 어떤 상황 속에 있었는지를 아주 잠깐 살펴봤어요. 사실 어저께 했던 수업은 한마디로 워밍업이라고 보면 돼요. 그러면 이제 정말 중요한 내용들, 그리고 정말 복잡한 내용들은 바로 오늘 배울 내용이에요. 오늘 배울 내용은 뭐냐면 바로 우리나라의 분단의 과정과 분단의 이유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분단에 대해서 보려면 좌익이 뭐고 우익이 뭔지를 좀 알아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 분단의 과정 속에서 수많은 단체와 그 다음에 수많은 인물들이 나오는데 이 인물들이 각각 어떠한 성향들을 갖고 있는지 알고 있어야지만 앞으로 나올 사건들이, 아, 왜 이런 사건들이 있었고 이 사람과 이 사람이 왜 힘을 합쳤고 왜 이 사람과 이 사람은 대립했는지를 우리가 알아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시간에는 잠깐 간단하게 광복 전후 주요 인물들의 성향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화면을 보는 것 말고 선생님 방향에서 얘기할게요. 자, 이쪽을 좌쪽이라고 하겠습니다. 좌익과 우익이라고 나뉠게요. 일단 간단하게 좌익이 뭐냐면, 좌익은 사회주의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좌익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익은 민족주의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우익이라고 해요. 우리 10학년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 20년대에 1920년대 일제강점기를 배우지 않았지만 그때 당시 독립운동의 방향성이 사회주의 계열과 민족주의 계열의 운동으로 갔었다는 것을 1월 달에 이제 배울 거예요. 보충이 끝나면. 그것처럼 좌익 쪽은 사회주의 계열, 그 다음에 우익 쪽은 민족주의 계열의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각각 좌익과 우익을 일직선상으로 이렇게 놨을 때 어디에 성향이 포함되어 있는 사람들이 누구누구 있는지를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좌익 쪽에는 김일성과 박헌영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김일성은 여러분도 다 알 거예요. 북한을 만든 사람이고 6.25 전쟁의 주범이죠. 그 다음에 박헌영이라는 사람은 이 사람은 이제 남한의 조선공산당이라는 것을 창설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남한 쪽의 공산 진영을 정말 활발히 만든 사람 중에 하나죠. 이 사람은 나중에 6.25 직전에 이제 대한민국 정부 수립 직전에 북한으로 올라가서 김일성과 함께 6.25 전쟁의 주범이 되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익 쪽에 있는 사람은 여러분도 잘 알듯이 우리나라 초대 대통령이 이승만 대통령이 있고, 그 다음에 임시정부, 이때 당시 이제 광복 직전에 임시정부를 계속해서 이끌고 주석으로 계셨던 김구 선생님이 계십니다. 그 다음에 어느 것 하나 극과 극으로 가는 사람도 있고 그 중간을 걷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 사람들을 이제 중도파라고 하는데 중도파 중에서도 중도좌파가 있습니다. 중도좌파의 대표적인 인물은 여운형이에요. 여운형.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죠. 조선건국준비위원회를 설립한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여운형, 중도좌파예요. 중도좌파란 말은 완전 좌익 쪽의 이상보다는 조금 평화를 중시하고 이제 어쨌든 이게 중도좌파, 약간의 공산주의자, 사회주의적 성향도 있지만 어쨌든 민족주의 계열의 성향도 있는 사람이라고 보면 돼요. 알겠죠? 대화가 가능한 사람이라고 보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중도 우파에는 김규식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김규식, 중도 우파. 알겠죠? 자, 중도 좌파, 좌익, 중도 좌파, 중도 우파, 그 다음에 우익 이렇게 있어요. 이 각각의 인물들이 이제 계속해서 이름들이 거론이 될 거예요. 그럼 이 이름들을 보고 아, 이 사람이 이 사람, 그래서 이 사람과 이 사람이 힘을 합쳤구나 라는 것 정도를 알 수 있을 겁니다. 알겠죠? 자, 광복 전후의 인물들의 성향을 잠깐 살펴봤고요. 그럼 이제 광복 이후의 상황을 다시 한번 재점검하면서 왜 분단이 이루어졌는지를 좀 보도록 할게요. 우리 지난 시간에 건국준비위원회가 결성이 되었었다고 했어요. 하지만 이것이 미군정과 소련군정에 의해 실패로 돌아갔다고 했는데 이 얘기를 좀 더 자세히 풀어서 설명하자면, 자, 미군과 소련은 점령군으로서 이 땅에 들어왔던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일본의 땅을 빼앗겼기 때문에 일본 땅을 미국과 소련이 점령하기 위해서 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의 가장 큰 목적은 뭐냐면 치안, 그 다음에 안정, 이것들을 유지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미국 38선을 긋고 나서 38선 이북에는 소련이, 38선 이남에 미군이 들어왔잖아. 그러면서 포고문이라는 것을 발표를 합니다. 이 포고문이라는 것이 뭐냐면 이제 우리가 이 땅에 들어왔으니까 너네가 이걸 따라줘야 돼. 너네가 이걸 따라줘. 라는 그냥 명령문 같은 거야. 근데 이 포고문만 봤을 때는 좀 엥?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일단은 소련 같은 경우에는 자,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북한 인민 너네를 지지한다. 니네가 하고자 하는 모든 것들을 도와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미국은 맥아더 포고문이라고 해서 맥아더가 내린 이름인데 친일파 건들지 마라. 함부로 죽이지 말고 친일파 건들지 말고 그 다음에 이 조선인민공화국이라고 있어요. 이게 조선인민공화국이 뭐냐면 건국준비위원회에서 이제 총독부로부터 행정권을 받기로 했었었잖아. 그러다 다시 뺏기긴 했지만 그때 이제 행정권을 받고 나서 조선인민공화국이란 나라를 선포를 해버렸어. 나라를 만든 거야. 하지만 미군 입장에서는 이 나라, 이 조선인민공화국, 조선건준이라는 것도 사실 듣보잡 단체이고 얘네가 정말 조선을 대표할 단체인가에 확신도 쓰지 않았어. 그렇기 때문에 이 조선인민공화국에 대한 행정권을 인정하지 않다라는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해보니까 이 포고문만 봤을 때는 약간 소련은 그래, 조선 백성들 니들 맘대로 다 해봐. 그리고 미국은 야, 하지마 하지마, 친일파도 건들지 말고 니들 아무것도 하지마, 이런 내용으로 보여질 텐데 이게 또 상황을 다시 한번 봐야 돼요. 북한 지역에는 이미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라는 것으로 이미 공산주의화되고 있던 단체들이 생겨나고 있어요. 그래서 인민위원회가 조직이 되고 민족주의 계열들이 숙청당하기 시작을 하면서 소련군 입장에서 막상 북한 땅 들어왔더니 소련이 뭘 할 이유가 없는 거야. 뭘 아무것도 안 해도 돼. 그래서 그래, 너네 마음대로 공산주의화 해봐, 이렇게 하고 있었고, 미군이 들어왔던 남한 383 이남 부근에서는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었냐면은 일단은 건국준비위원회는 분열이 됐고 그 사이에서 좌익과 우익의 대립이 엄청 심화되면서 뭐 한국민주당, 그다음에 독립촉성협의회, 한국독립당, 조선공산당 같은 좌우익 정당들이 많이 생겨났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미 이 남한, 북한은 이미 공산주의화되고 있었고 남쪽 지역은 좌익이 우세한지 우익이 우세한지 알 수 없는 혼란한 정국 상황 가운데 있던 거야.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 민족주의 계열, 자유주의 계열의 나라를 만들고 싶은데 지금 남한 상태가 이미 좌익이 먼저다 우익이 먼저 혼란스러운 상황이잖아. 그러니까 일단 체제 유지를 위해서, 안정하기 위해서 그렇게 강력한 포고문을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그리고 아까 친일파 건들지 말라고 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건 좀 안타까운 얘기인데 이게 우리 힘으로 독립을 얻어내지 못해서 나타난 부작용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나라가 광복하기 이전에 우리나라를 운영하고 우리나라의 정치에 관여했던 사람들은 친일파들이야. 근데 광복이 됐어. 그래서 나라를 운영하려고 했더니 독립운동을 하셨던 분들은 운영에 대해서 잘 모르고 오히려 친일파 애들이 나라 운영에 대해서 더 잘 알고 있으니까 미국 애들 같은 경우는 빠르게 안정시켜야 될 거예요. 그러면 일했던 애를 쓰는 게 낫지 일 안 했던 애들 가르쳐서 일하기엔 너무 어렵잖아. 그런 의미에서 친일파를 건들지 말라고 했던 거예요. 하지만 이게 굉장히 좀 안타까운 우리의 아픈 역사죠. 그래서 결국 이것이 나중에 친일파 청산에 되지 못하는 걸림돌 중에 하나가 되어버립니다. 계속해서 볼 것은 뭐냐면 이렇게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좌우익의 대립이 심화되는 사건이 하나 일어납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모스크바 3국 외상회의예요. 자, 미국, 영국, 소련이 우리나라 한반도에 대한 이 한반도를 도대체 어떻게 할 거냐, 어떤 나라를 세우게 할 거냐, 어떻게 도움을 줄 거냐를 가지고 미국, 영국, 소련이 회의를 해요. 외무장관들끼리. 그래서 거기서 나온 회의 내용이 뭐냐면, 자, 교과서 235쪽입니다. 자, 모스크바에서 열린 미영소 3국 외무장관 회의에서는 한국의 임시 민주정부를 수립하고, 여기서 말하는 민주정부는 백성을 위한, 백성의 주인이 되는, 국민이 주인이 되는 정부를 얘기해요. 민주정부를 수립하고 이를 지원할 미소공동위원회를 설치하면, 여기서 말한 미소공동위원회 잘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미소공동위원회를 설치하여 최대 5년간 신탁통치를 실시할 것을 결의하였다라는 회의 내용이 결정이 돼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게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신탁통치예요. 5년간. 이게 무슨 말이냐? 5년간, 그러니까 광복했어요. 45년. 그럼 50년까지 우리나라가 민주정부를 구성할 수 있게 미국과 소련과 영국과 뭐 기타 나라들이 5년 동안 우리나라를 도와주겠다는 거야. 그러면은 우리나라 스스로 바로 광복해서 우리나라 땅을 만든 게 아니라 이게 뭔가 약간 제2의 식민지 같은 느낌이 되어버린 거야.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국민 모두가 이때 초반에는 좌익과 우익 모두가 반대를 했었습니다. 신탁통치안이 발표되고 나서 초기에는 좌익과 우익 모두가 반대를 했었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좌익 세력 쪽에서는 이게 얘기하기 조금 조심스럽지만 소련 측에서 이미 북한 지역은 공산주의화 됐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북한의 공산화된 지역과 그 다음에 남쪽의 좌익 세력은 한 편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신탁통치에 대해서 찬성하는 입장으로 바뀌게 돼요. 소련 입장에서. 이 5년의 시간 동안에 차근차근하게 공산 정권을 만들어야 되니까 신탁통치가 필요하다고 얘기를 했던 거야. 근데 이 사람들은 그러면은 우리나라의 완전한 독립보다는 공산주의가 목적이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신탁통치 때문에 처음에는 모두가 한 목소리로 반대를 했다가 결국 좌익이 돌아서게 됐고, 그래서 좌익은 신탁통치를 찬성한다. 그리고 우익은 신탁통치에서 반대한다 하면서 이 좌우익의 대립이 굉장히 더 심해졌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 기간에 막 암살하고 막 그런 일이 벌어져요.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아까 미소공동위원회라는 게 있었죠. 미소공동위원회. 어쨌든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신탁통치를 해야 되지만 신탁통치를 하는 과정 가운데 우리나라 민주정부를 구성을 해야 돼. 그럼 정부를 구성해야 되는데 어떤 애들을 등용을 해서 정부를 구성할까라는 거야. 좌익 애들, 우익 애들, 아니면 좌익과 우익을 골고루 섞어서, 이런 것들이 중요해졌어요. 근데 이걸 누가 결정했냐? 바로 미국과 소련이 결정하는 회의가 바로 미소공동위원회예요. 지금 계속 좀 안타까운 일이 뭐냐면 결국에 어쨌든 상황적으로는 우리나라가 광복을 했지만, 좋은 운 좋게 광복을 했지만 뭔가 우리의 힘으로 됐다기보다는 애매한 상황에 흘러가는 상황 속에서 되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념 싸움에 우리나라가 끌려가고 있는 듯한 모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소공동위원회를 통해 우리나라의 어떤 정부를 구성할 것인가를 회의를 했어요. 하지만 이게 결렬됐어요. 왜냐면 미국은 미국 나름대로 자기의 뜻에 맞는 애들 쓰고 싶고, 소련은 소련 나름대로 자기 입맛에 맞는 애들 쓰고 싶다 보니까 이게 결국 결렬이 되어버린 거야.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 우익에 완전 극우에 계셨던 이승만 전 대통령, 초대 대통령께서 정읍이란 곳에서 발언을 하나 합니다. 이 정읍 발언 때문에 좌우익이 완전 이제 갈라서게 되는 계기가 돼요. 그리고 우리나라 남한만의 총선거가 되는 계기가 되어버리는데 정읍 지역에서 이런 발언을 합니다. 이게 교과서 237페이지에 나와요. 자, 이승만은 통일정부 수립이 어렵다면 남한만이라도 임시정부를 수립하여 38도선 이북에서 소련이 물러나도록 해야 된다라는 정읍 발언을 하게 됩니다. 야, 이러면서 난리가 난 게 된 거야. 중도파 있었죠, 아까. 이렇게 쭉 했을 때 좌익과 우익을 봐서 중도파 애들은 통일정부 구성을 위해 엄청 열심히 움직이고 있었단 말이야. 아까 말했듯이 조선건국준비위원회도 만들었고. 근데 지금 미국과 소련은 서로 지들 밥그릇 때문에 싸우고 있고, 근데 좌우익의 대립은 심화되는 과정 가운데 나라가 진짜 둘로 쪼개지는 요런 불안한 상황 가운데 이승만 우익 쪽에서 야, 그럼 우리끼리 선거하자 이렇게 해버린 거야. 그러니까 이대로 가단 일본한테 나라를 돌려받은 지 며칠 되지도 않았는데 심지어 이 나라가 우리나라 건지 아니면 또다시 외국에 뺏길 건지도 모르는 상황 속에서 나라가 두동강 나게 되어버린 거야. 그러니까 중도파에서 좌우 합작 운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아까 인물들 기억해야 돼요. 중도 좌파의 여운형, 그 다음에 중도 우파의 김규식, 이 두 분이서 좌우 합작 운동을 펼치게 됩니다. 그래서 통일정부 구성하자, 좌우익이 대립하지 말고 이렇게 혼란스러운 가운데서 우리나라만의 완전한 나라, 안전한 나라를 만들자라는 얘기로 이제 좌우익이 합작 운동을 벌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그래도 좌우합작 7원칙이라는 내용을 발표를 해요. 그거에 맞춰서 우리 좌우익이 나라를 만들어보자, 하나가 되어보자 라는 얘기를 했지만 아쉽게도 이 좌우합작 운동은 실패하게 되고 여운형이 암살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좌우합작 운동은 실패로 돌아가게 되죠.
자, 그런 상황 속에서 제2차 미소공동위원회도 결렬이 되면서 이제 더 이상 미국과 소련의 대화만으로는 한반도 문제 해결이 어려우니까 미국이 이 한반도 문제를 유엔으로 갖고 가요. 유엔에서 처리하자. 유엔에서 전 세계가 투표한 다음에 한국 어떻게 할 건지 얘기를 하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이제 유엔 총회 결의예요. 그래서 남북한 인구 비례에 맞게 총선거를 해보자. 그래서 선거 결과대로 나라를 만들자라고 이제 유엔에서 땅땅땅 결론을 내린 거야. 그랬는데 그럼 이제 선거를 하기 위한 이제 조사 단원을 파견을 했어요, 유엔에서. 근데 북한 지역에서 소련이 오지마, 우린 선거 안 할 거야. 이거 뭔가 불리해. 미국 애들이 손 쓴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선거 조사단을 파견을 거부합니다. 그래서 남한만 조사하게 되고, 그래서 다시 유엔 소총회를 열어서 남한만의 선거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래서 남한만의 총선거를 하자라는 결론이 나왔고, 그래서 남한만의 총선거가 결정이 돼요. 이제 완전 남과 북이 유엔상에서도 갈라지게 되어버린 거야. 선거를 남한만 하게 된 거야. 그러다 보니까 마지막 중도파에서 마지막 승부수를 띄웁니다. 이게 뭐냐면 남북 협상이에요. 그래서 우익 쪽에 김구와 그 다음에 중도 우파 뭐 김규식 이런 사람들이 올라가요. 북한으로. 북한으로 올라가서 김일성을 만나서 남북 협상을 막 진행을 하지만 사실 이 남북 협상은 그냥 김일성이 쇼를 한 거예요. 무슨 말이냐? 이미 김일성은 북한 지역에 정권을 마련하고 있는 상황이었어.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유엔 조사단이 오면 이게 걸리니까 유엔 조사단을 막고, 그 다음에 남한만의 총선거가 진행됐다 결정된 상황에서 제스처를 하나 취한 거야. 중도파랑 자기는 끝까지 남북의 통일을 해보려고 했었다. 하지만 이게 잘 안 되고 결국 남한만이 총선거에서 니리 먼저 정부 세운 거 아니냐, 이렇게 하기 위해서 하나의 쇼였다라는 얘기도 있어요. 알겠죠? 어쨌든 남북협상도 실패로 돌아가게 되고 결국 1948년 5월 10일 50 총선거를 통해 제헌국회가 설립이 되고 우리나라 첫 번째 초대국회예요. 그리고 1948년 8월 15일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수립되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완전 이제 공식적으로 48년 남과 북이 갈라지게 돼. 그리고 한 달 뒤에 1948년 9월 북조선 인민공화국이 성립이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얘기하는 거야, 북한에서. 너네가 먼저 남과 북으로 나눴다. 왜냐면 48년 8월 10일 너네가 한 달 먼저 국가를 만들지 않았냐. 우린 9월에 만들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 그것도 좀 이제 살펴보아야 될 게 있냐면 뭐냐면 북한은 예전부터 정권을 수립했었다고 선생님이 얘기를 했었죠. 그 내용이 어디 나오냐면 교과서 244쪽에 나옵니다. 이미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가 1946년 2월에 만들어졌어요. 아까 우리나라 정부는 48년에 만들었다고 했잖아. 이미 46년 2월에 북조선 임시위원회가 만들어지고 소련의 지원 아래 여러 가지 국가적인 작업들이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미 국가는 다 만들어 놓고 국가라고 발표만 안 한 상황이야. 그래서 우리가 먼저 발표하니까 48년 8월에 9월에 우리 이제 발표할 거야. 니네가 먼저 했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결국 이런 좌우익의 대립 속에서 미소 양국 간의 이런 갈등과 이런 상황 속에서 결국 우리나라가 48년 두 남과 북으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자, 오늘 분단의 과정 그리고 분단의 이유에 대해서 좀 봤어요. 이게 좌익, 우익, 뭐 여운형, 중도 좌파, 중도 우파 나오는 이게 생소한 단어들이 되게 많은데 결론은 하나예요. 아까 말했듯이 좌우익의 대립이 심화되고 있었고 모스크바 삼상 외무 그 회의가 좌우익의 불씨를 당겼고 그 다음에 이걸 좀 해소해 보려고 미소공동위원회, 중도 좌우합작위원회 뭐 이런 게 좌우합작 운동 이런 게 일어났지만 결국 이게 안 돼서 결국 남과 북으로 나눠지게 되었다. 오늘 요 정도들을 여러분이 잘 기억하고 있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완벽하게 이제 크로마키로만 수업을 진행해 봤는데 여러분이 잘 이게 더 잘 뭐 이해가 될지 아니면 원래대로 그냥 판서로 수업하는 게 이해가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오늘 수업도 자기평가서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수업 이상으로 마칠게요. 고생했습니다.